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농부입니다. 예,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어, 제천 바위솔농부 채널이 구독자 삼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좀 어설프긴 한데요. 그래도 이벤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지난 천 명대와 이천 명대는 이벤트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못내 아쉬워서 어, 삼천 명대는 꼭 한번 해야 되겠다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추석 명절이 끼어 있고 그래서 오늘에야 영상을 올립니다. 네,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어, 다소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어, 제가 오행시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행시 제목은요, 제천 바위솔입니다. 어, 다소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댓글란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옛날 학창시절의 기억을 더듬으면서 우리도 갬성에 한번 젖어봅시다. 예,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오행시를 좀 부탁을 드려봅니다. 제천 바위솔로 오행시를 댓글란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어, 마음에 드는, 제 마음에 쏙 와닿는 댓글을 보고요. 어, 열 분을 제가 선정을 해서 택배비 무료 다섯 포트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어, 댓글란이 아주 꽉 차도록 갬성에 젖어서 제천 바위솔이란 제목을 가지고 오행시를 꼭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벤트 마감 시간은요, 어, 오늘 영상, 어, 올라가는 시점에서요, 밤 열두 시까지로 하겠습니다. 영상 올라가는 시점부터 해서 밤 열두 시까지로, 네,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먼저 이렇게 연습 삼아서 오행시를 한번 지어봤습니다. 제일 예쁘고 짱짱한 바위솔들. 천국이 있다면 바위솔 천국. 바다와 같이 넓고 이쁜 모습으로 위로와 힐링이 되어주는 바위솔. 솔솔 부는 가을바람에 물들기 시작하네요. 예, 어떠신가요? 괜찮나요? 예, 이런 식으로 오행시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많이들 참여하셔서, 어, 이쁜 바위솔들 당첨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 유튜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가 작년 유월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하고 지금 삼 개월 됐어요. 그런데 구독자 삼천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좀 빠른 편에 속한다고 하는데요. 어, 열심히 열심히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또 기대도 안 했는데 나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성장을 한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어, 제가 오백 명대는 이벤트를 했습니다. 그 이벤트 영상을 제가 지금, 음, 비공개로 해놔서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천 명대, 어, 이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요. 막상 천 명이 달성이 되고 시청 시간도 사천 시간이 넘고 그 시기가 되니까, 어, 뭐라 그럴까요? 멘붕이 오더라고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유튜브를 계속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러다가 어찌어찌 넘어갔습니다. 네, 이벤트 선물입니다. 캥거루 바위솔이고요. 하베더보이, 피핀 바위솔, 클라라 노이스, 갈리바다입니다. 아, 제가 다 키운 바위솔들이에요. 아, 가끔씩 바위솔 판매 영상 안 올리냐고 많이들 그러시는데요. 현재는 저 혼자서, 어, 해야 되기 때문에 택배 포장이, 예, 할 수가 없어서 판매 영상은 아직은 좀 무리가 갑니다. 하지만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농원에 놀러 오셔도 되고요. 방문 판매 하시면 됩니다. 아, 제 연락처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제 소개하는 유튜브 설명란에 보면은요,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하시고, 어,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예, 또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예쁜 영상 많이 준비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많이 응원들 해주시고요. 어, 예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꼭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요. 제가 정성껏 준비해서 택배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좀 더 많이 보내드리고 싶은데요. 아직은 <laughs> 조금 부족합니다. 어, 이제 앞으로 사천 명, 오천 명, 예, 그렇게 또 달성할 때마다 제가 이벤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